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한 금융꿀팁 이백 선 중에 백삼십구 번째인데요. 급전이 필요하거나 보험료 납입이 부담되어 보험계약 해지를 생각하는 경우 보험계약대출 등 다른 방안을 먼저 알아보세요 라는 주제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개요인데요. 최근 어려운 경제 상황 엄청나죠. 물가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모로 월급은 안 오르는데 이렇게 물가나 어, 여러 가지 뭐 자산도 지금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끌로 부동산을 매입한 분께서는 지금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감당도 안 되는 현 시점에 있으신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긴급 자금이 필요하거나 보험료 납입이 어려움 등으로 보험 계약을 중도 해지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은 삼조 원, 팔월은 사 점 일조 원, 시월은 육조 원으로 점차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보사의 해약 환급금이요. 보험 계약을 해지할 때 지급받는 해약 환급금은요, 사업비 등 차감으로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고요. 향후 보험사고 발생 시 보장을 받을 수 없게 되는 등 소비자에게 불이익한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요, 보험계약자는 보험계약을 해지하기 전에요, 계약을 유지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이러한 방안은 보험회사, 보험 상품에 따라 가능 여부, 그리고 조건 등이 상이하고요. 이용 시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으므로 이를 꼼꼼히 따져보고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 계약 해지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인데요. 이 부분은 보험 가입하신 분들이나 지금 보험 계약을 유지하고 싶은 모든 분들께서는 꼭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급전이 필요한 경우 보험계약대출, 중도 인출이 가능한지 여부 등을 보험회사에 문의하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보험료 납입이 부담되실 경우 보험료 자동대출납입, 납입유예, 감액완납 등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보험회사에 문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죠. 보험계약 유지를 위해 확인해, 확인해야 할 사항인데요. 어, 첫 번째, 이제 급전이 필요하신 경우 보험계약 해지에 앞서 보험계약 대출이나 중도인출이 가능한지 여부를 먼저 문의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순수 보장성 보험 상품을 제외한 대부분의 보험 계약의 경우는요, 보험 계약 대출이 가능하고요. 특히 유니버설 보험은 중도 인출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우선 보험 계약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험 계약 대출은 보험의 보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해약 환급금의 일정 범위, 예를 들어서 칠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대출을 말하고요. 신용등급 조회 등 대출 심사를, 대출 심사 절차가 없죠. 없고 수시로 상환해도 중도 상환 수수료를 부담하지 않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자 연체 등으로 대출 원리금이 해약 환급금을 초과하는 경우는요, 계약이 해지되어 대출 원리금과 해약 환급금이 상계 처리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하고요. 대출 기간 동안 별도의 이자를 부담해야 하므로 은행 등 다른 금융기관의 대출 금리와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당 어, 보험계약 대출 이율은요, 각 보험사 홈페이지 공시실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그다음 은행 등 다른 금융기관의 대출금리는 금융상품 한눈에라고 해당 유알아이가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른 대출 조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대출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중도 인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도 인출은 보험료 의무 납부 기간이 경과된 시점부터요, 보험료 납입 금액 및 납입 시기를 조절할 수 있는 유니버설 보험에 가입한 경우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별도의 이자는 부담하지 않으나 사망보험금 등 보장금액 또는 적립금, 해약 환급금이 줄어들 수 있음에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보험료 납입이 부담되실 경우 보험료 자동 대출 납입, 납입유예, 감액 완납 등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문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보험 계약에 따라서요, 보험료 자동 대출 납입, 감액 완납, 납입유예 등 제, 유예 등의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우선 자동 대출 납입 보시면 순수보상, 순수보장 보험 상품을 제외한 대부분 보험 계약의 경우 보험료가 일정 기간 자동적으로 대출되어 납입되도록 해서요. 보험료 납입 없이도 보험 계약을 유효하게 지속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게 중요하죠. 대출로 인한 이자를 부담해야 하고 납입 최고 기간이 경과되기 전까지 자동 대출 납입을 신청해야 한다는 사실을 유의해야 한다고 하고요. 자동대출 납입 기간이 경과하였음에도 재신청하지 않은 경우 자동대출 납입 중단으로 보험료 납입이 연체되어 계약이 해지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어서 납입 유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니버설 보험의 경우 일정 기간이 경과 후 보험료를 미납하여도 주 계약 해약 환급금에서 매월 보험료가 자동 납입되어 계약을 유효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납입유예의 경우 매월 보험료는 해지 환급금에서 대체 납입되므로 적립금에서 충당하지 못하게 되면 연체로 인해서 계약이 해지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이어서 감액 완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일부 상품에서 보장 금액을 줄이면서 만기까지 납입할 보험료를 모두 납입한 것으로 변경하는 것이죠. 보장 금액은 감소하더라도 향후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그러나 최초 가입 시점보다 보장 금액이 크게 축소될 수 있으므로 감액 완납 시 사망보험금 등 보장금액이 얼마나 축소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험료 미납으로 해지된 경우에는 보험계약의 부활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험료 납입 연체로 해지된, 그 실효된 거죠. 어, 해지된 보험계약에 대해 보험계약자가 유효하게 하기를 원하는 경우 해약 환급금을 받지 않는 계약에 한해 삼 년 이내에 보험회사에서 부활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경우 연체된 보험료 그리고 이자를 모두 납입해야 한다고 하고요. 계약 전 알린, 알릴 의무죠. 의무 등 신계약 가입, 어, 신계약 가입 절차가 준용되어 회사의 심사 결과에 따라 부활이 거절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도 꼭 머릿속에 넣어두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지 기간 중 발생한 보험사고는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점 꼭 유의해야 되고 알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이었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보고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우선 요즘에 코로나 그리고 어, 미국의 금리 인상 그리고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엄청 심하고요. 지금 여러모로 안 좋은 상황, 자산들도 다 폭락하고 있고요. 부동산 그리고 주식도 다 폭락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식이 조금 올랐는데요. 그래도 아직 마음을 놓을 그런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어려운 시기에 급전이 필요하고 보험료 납입이 부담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보험계약 해지를 생각하는 경우는요, 보험계약 해지하게 되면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꼭 보험계약대출 등 다른 방안을 먼저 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해당 내용을 말씀드려봤고요. 보면은 생보사 해약 환급금이 어, 유월에는 삼조 원, 팔월에는 사 점 일조 원, 시월에는 육조 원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보험료를 못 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제 엄청나게 지금 긴급자금이나 경제 상황이 어려워서 가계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이 조속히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자산도 엄청나게 폭락하고 있고 여러모로 물가도 아직 안 잡힌 그런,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어, 이럴수록 더욱 마음 다잡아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그리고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